제가 안 그랬어요. 제가 안 그랬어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뜨거 뜨거 하 뜨거 뜨거.
핫.
아,
오케이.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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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사랑을
오케이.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
Every day, every night I am missing you.
최고다, 최고. 야. 나 오늘, 오늘 밤은.
이걸 몰라 환희야 너.
아,
안 웃어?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뭐 할 것 같아? 여우가 뭐 할 것 같아? 여우가 뭐 할 것 같아?
닭 잡아먹니?
야, 너 이거 몰라?
아.
옛날이요.
아,
대한민국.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우리의 서울.
우리의 서울. 맞았어, 맞았어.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자, 그다음 둥글게 둥글게.
뭐지? 뭐지?
둥글게 둥글게
어! 꽁인가?
어, 비슷해요. 빙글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어, 깜짝 놀랐어요.
알앤비의 왕자들이지만 서로 다른 나라의 왕자들.
예, 예.
다, 다른 색깔이죠.
네.
자, 먼저 붉은 나라 왕자.
네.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
Every day, every night I am missing you.
아! Missing You? Missing You. Missing You 해준대잖아요.
예, Missing You예요?
오집 활동하면서 저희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저희 여기 모든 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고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우리 환희 씨도.
아.
다음 앨범 또 멋지게 만들어서 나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